지난 시간에는 박주신 그 신체에서 성장판이 있다가 없다가, 쇄골 성장판이 있다가 없다가 또 나타나는 그런 신비한 현상을 봤습니다. 제일 늑골의 석회화가 그 감정의들의 농간에 의해서 보이다가 안 보이다가 보인다라는 주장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 쇄골의 성장판은 박주신 신체 자체의 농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성장판이 있다가 3개월 후에는 사라졌다가 3년 후에는 다시 나타나는, 어떻게 얘기하면 신비로운 신체, 사실적으로 얘기하면 거짓말이죠. 자, 이 외에도 그 의학적 증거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예를 들면 쇄골과 늑골, 제1늑골과 2늑골의 그 길이의 비율의 차, 그러니까 제1늑골과 2늑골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에 따라서 크게 그 길이의 변화를 볼 수 없는데, 외견상 볼 수 있는 길이, 그 길이를 놓고 보더라도, 길이와 길이 비율을 놓고 보더라도 이 공군과 비자 엑스레이는 동일 인물일 것이고 자생은 동일 인물일 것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의학적 결과. 그 다음에 예를 들면 기관의 모양, 이 기관의 모양은 기관이라고 하면은 주로 이제 후두에서 폐까지 이르는 그 관의 모양이잖아요. 그 관의 모양이 숨을 쉬는 기관이니까 숨을 쉴 때마다 모양이 틀리지 않겠나라고 상상할 수 있지만, 그리고 검찰 측의 주장은 그런 취지이지만 천만에입니다. 이 기관은 연골로서 이렇게 고정이 된 신체 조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실험도 해 보였습니다. 어린아이가 수년 동안 성장한 이후에도 그 기관의 모양은 동일하게 형성되어 있다라는 실험이나 사진을 찍으면서 고개를 뭐 좌우로 이렇게 틀어봤을 때도 기관의 모양은 변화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AP 사진과 PA 사진, 방사선을 등에서 쪼았느냐 혹은 이 가슴으로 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지도 않는다라는 이런 실험의 결과를 가지고 자생것과 그 다음에 공군 완전히 기관의 모양이 틀리다라는 거. 당연히 이 공군과 비자의 기관 모양은 동일하고 자생의 모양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증거 등 무수히 많은 그 신체적 증거가 있습니다. 자생과 공군 비자 엑스레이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심지어는 목의 두께도, 목의 굵기도 틀리고요. 흉곽의 가로 세로 비율은 현격하게 또 틀립니다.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인 겁니다. 이런 무수한 증거들이 많지만 시간 관계상 우리는 앞에서 본 경추의 극상돌기 모양, 그 다음에 제일 늑골의 석회화의 유무, 그 다음에 성장판의 존재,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어디에서 주장하시더라도 이것은 다른 인물이다 라고 주장하는데 모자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학적 증거들은 차후에 이제 시간이 더 남으면 보는 걸로 약간 홀딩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는 치의학적 증거들로 들어갈 것입니다. 이제 이 방송을 저는 한 세 가지의 부류로 나누어서 방송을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한 가지는 그 박원순이나 박원순 측 그 주변 인물들의 거짓말 시리즈, 뭐 그 가장 대표적인 거짓말, 박원순의 박주신이 공군 8월 29일 날 공군 훈련소에 입소한 이후, 퇴소한 이유가 심한 훈련을 받다가 그 고등학교 때 축구하다가 다쳤던 부위에 그 통증이 재발해서 퇴소했다라고 한 어마무시한 거짓말. 8월 29일서부터 4일 동안은 훈련이 없죠. 신체 검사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련을 받다가 재발해서 퇴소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이 뻔뻔한 거짓말, 두말할 거 없이 제1 거짓말로, 첫 번째 거짓말로 찝을 수 있는 이런 거짓말을 중심 필두로 해서 그 박원순이나 박원순 측근들이 해온 거짓말 시리즈를 쭉 시리즈로 엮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의학적 증거는 석회화 경추 극상돌기, 그 다음에 성장판에 이어서 치의학적 거짓말 증거들 짚어볼 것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무죄에 대한 주장입니다. 자, 1심 판결에서 피고인들을 유죄를 주기 위해서 <clears throat> 박주신이 병역 비리가 있었다 없었다라고 판단한 것 자체도 재판부의 월권행위지만, 무엇보다도 유죄를 주기 위해서는 이 피고인들이 제기한 의혹, 박주신이 병역 비리가 맞다라고 주장한 그 주장의 근거에 어느 정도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했느냐라는 상당성의 그 근거입니다. 이 사람들이 진짜 아, 박주신 병역 비리 맞잖아 라고 주장할 때는 그만큼 상당한 이유가 있었는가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충분하고도 넘쳐나는 이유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심 재판은 이 상당성의 그 근거를 다 배척했습니다. 배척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런 상당한 근거가 이 피고인들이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 사실인가 아닌가를 확인해 보려는 노력이 있었는가 없었는가를 판단했어야 합니다. 충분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노력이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노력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들이 보고 싶은 것만 봤다. 1심 판단이. 그런 노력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력들이 자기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했는 노력이다 라고 해서 또 배척합니다. 황당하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조건이 뭔가 하면 유죄를 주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그것이 허위 사실임을 알고도 마치 진실인 양 주장했어야 됩니다.
천만에요. 저희는 그 당시 고발당하기 그 당시에도 이것은 진실이다라고 확신을 했고 지금까지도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심 재판부는 근거도 없이 이 사람들이 이것이 허위라는 사실을 알면서 진실인 양 주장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세 번째는 피고인들이 병역비리라고 주장할 만했던 그 상당성에 대해서 그 논지를 쭉 펼쳐볼까 합니다. 세 가지죠. 박원순이나 박원순 측의 거짓말 시리즈, 그 다음에 의학적 증거들에 이어서 이제 치의학적 증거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피고인들이 고발당하고 기소당할 당시까지 주장한 근거들의 그 합리성, 상당성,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제 주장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가깝게는 치의학적 증거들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하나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서 그 검찰 수사의 황당성, 그 다음에 실제로 박주신 치과적 이제 의혹의 그 시발점으로 삼을까 하는 <clears throat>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피고인 중에 이제 제3피고인이죠. 번호로는요. 치과 의사 선생님이 있는데 이 치과 의사 선생님은 다른 피고인들보다 더 여러 차례 검찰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기소되기 전에 선거법으로. 그 이유는 박원순 측에서 자신들이 결백하다라는 증거를 박주신을 출석시켜서 조사하는 대신에 박주신을 치료했다라는 치과 의사를 등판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치과 의사가 자신이 진료했다라는 진료 기록부와 그 다음에 심평원의 자료를 가지고 등판을 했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이제 기본적인 것이 이 기소당한 치과 의사 선생님은 아말감의 충전이 14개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14개라는 확인은 서울대 치과전문대학 교수님도 치과 충전이 14개다라고 확인을 해줬습니다. 그 14개라는 확인은 이 자생병원의 엑스레이에서 가슴 엑스레이를 찍으면서 이 같이 촬영되어 버린 이 치과 이 치아 부분 엑스레이를 근거로 해서 14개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치아가 14개의 충전이 이루어져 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박주신을 치료했다라는 치과 의사 선생님은 <clears throat> 충전이 16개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16개라고 이 진료기록부에 기록을 해왔습니다. 자, 같은 사람, 자생 엑스레이에 드러나 있는 동일한 피사체에서 아말감 충전이 14개이거나 혹은 16개일 수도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 피사체 한 피사체를 두고 어떤 원장님과 어떤 교수님은 14개의 충전이 이루어졌다라고 하고 실제로 치료를 했다라고 하는 사람은 16개의 충전을 했다. 이거는 아무리 충전이 많이 돼요. 뭐 진짜 요즘 저도 충전, 이 아말감 충전이 하나 있거든요. 충전이 아무리 뭐 도배할 정도로 많이 했다라고 하더라도 14개를 충전한 사람과 16개를 충전한 사람은 다른 피사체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주신의 치아를 충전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16개라고 주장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어떻게 14개가 충전이 돼 있는데 자기는 16개를 충전했다라고 주장하느냐라는 말이죠. 그래서 수사 과정에서 이 대질신문이 있었어요. 기소당한 치과의사 선생님과 박주신을 치료했다는 치과의사 선생님. 이 대질신문에서 이 기소당한 말을 길게 하지 말고 김 원장과 문 원장입니다. 그죠? 이 김 원장님이 말도 안 된다. 14개인데 어떻게 해서 16개를 당신이 치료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느냐. 대조해보자. 자, 몇 번 몇 번 치하냐. 이렇게 따지고 들어갔답니다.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문 원장은 그게 얼마나 오래된 건데 뭐 내가 기억을 하느냐 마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 진료 기록부가 있지 않느냐. 진료 기록부가 있으니까 이 필름을 놓고 나는 몇 번 몇 번 치하다. 그 진료 기록부에는 몇 번 몇 번으로 되어 있느냐 비교하고 대조해보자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당연한 거죠.
그런 것이 바로 대질조사의 포인트인 겁니다. 왜 양쪽의 주장이 현격하게 틀리느냐는 거죠. 뭐 16개거나 14개거나 충분히 많다는 얘기가 아니냐. 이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관건이 개체를 식별하는 것이 수사의 포인트이기 때문입니다. 이쪽에서 주장하는 박주신이 아니다라는 개체와 이쪽에서 자신들이 실제로 치료했다라는 박주신이라는 개체가 동일 인물이 맞느냐라는 개체 식별이 그 포인트인 겁니다. 자, 이렇게 주장하고 들어갔을 때 검찰의 수사관, 물론 그 사법경찰입니다. 검찰 직원은 아니고요. 사법경찰인데 검찰에 근무하는 사법경찰입니다. 이 사람의 결론이 아주 과관이었다고 합니다. 그게 뭐가 중요하냐 라고 화를 내더랍니다. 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16개를 충전한 것이 분명하다면 서울대 치과전문대학원 교수까지 14개다라고 포인트를 확인해 줬다면 16개를 충전을 했다라는 주장은 거짓말이 되고 이 충전했다라고 주장하는 의사는 실제로 충전한 그 박주신의 것으로 주장하고 있는 자생병원의 피사체를 충전하지 않은 인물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대질 포인트에서 그 사법경찰이 막 화를 내면서 그게 뭐가 중요해요. 막 이 김 원장을 야단을 치는 겁니다. 왜 중요하지도 않은 걸 가지고 와서 지금 주장을 하느냐. 이게 당시에 수사하던 검찰, 뭐 우리는 그 검찰의 사법경찰이나 검찰이나 동일시합니다. 왜? 그 사람이 조사를 하니까, 검찰에서 검찰을 대신해서 조사를 하니까 당연히 그 사람은 검찰의 자세입니다. 조사하는 게. 막 화를 내면서 중요하지도 않은 것. 그래서 김 원장님이 이게 왜 중요하지 않느냐. 굉장히 중요하다. 14개가 충전이 돼 있는데 치료를 직접 했다고 하는 사람은 16개라고 주장하지 않느냐. 이거 대조해봐야 된다. 여기에서 그 사법검찰이 이 대질조사를 받으러 온 김 원장의 요구를 차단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 좋다. 그럼 당신은 14개라고 하고 문 원장은 16개라고 하고 여기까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대질을 왜 하나요?
각자의 주장이 틀리기 때문에 붙여놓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물론 질문은 수사관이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자, 대질하러 온 상대방이 자신의 주장과 엉뚱한 주장을 폈을 때 이것이 개체를 식별하기 위한 중요한 포인트라고 알고 있는 이 김 원장이 이 부분 그러면 확인해보자. 당신은 몇 번 몇 번 치아를 충전했느냐. 나는 이렇게 이렇게 충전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대질을 이 신문을 요청했을 때 그래? 그러면 당신은 몇 번 몇 번 충전했어요? 아, 당신은 몇 번 몇 번 충전한 걸로 보나요? 이렇게 대질하는 게 원칙이죠. 근데 여기에서 딱 자르고 나서서 좋아요. 김 원장 당신은 14개라고 주장하고 문 원장 당신은 16개라고 하고 됐지요? 여기까지. 이런 식의 수사를 했던 겁니다. 그 수사를 통해서 양쪽에서 본인이 이 피사체는 박주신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과 이 피사체를 내가 진료했어요 라고 주장하는 사람 간에서 이 개체가 식별이 될 수 있었을까요? 왜 여기에 피사체가 박주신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 쪽에서는 14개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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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아라고 보는데 당신은 어떻게 해서 16개를 충전했다라고 주장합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체크해서 확인을 했어야죠. 그게 대질조사의 포인트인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법경찰 조사관이 하는 하나의 더 기가 막히는 얘기가 포인트가 이거였답니다. 아, 당신들이 16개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 김 원장은 천만에 나는 14개라고 분명히 얘기했다. 나는 16개라고 한 사실이 없다. 수사관 왈, 당신들이 16개라고 했어요. 확인해 볼까요? 막 확인을 했답니다. 과거 이 김 원장의 자료를 14개였거든요. 확인해 보니까 14개였습니다. 그러니까 나온 결론이 좋아 좋아. 당신은 14개, 당신은 16개, 됐어 땡. 자, 당신들이 16개라고 주장하지 않았어요? 이 말에 굉장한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고인 측에서 그 당시는 이제 <clears throat> 피의자인 측에서 16개라고 주장한 사실이 있을까? 있습니다.
김 원장이 아니라 제가 14개 이상. 왜? 김 원장에게 최초로 이제 이 소견서를 써주십시오 했을 때 14개를 확인했습니다. 저는 그 엑스레이가 굉장히 불분명하기 때문에 제 비전문가가 보기에 김 원장의 14개의 이 지적을 약간 저는 그 플러스 알파를 한 겁니다. 혹시 더 더 열심히 보다 보면 한두 개가 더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14개 이상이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양 박사님인가? 어느 신문 기사에선가? 이게 실수인지 아니면 그때 이제 오해였는지 착각이었는지 16개라고 주장했던 사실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 저 사람들이 16개라고 주장을 하는구나. 최대, 그러니까 맥시멈을 잡은 겁니다. 최고치. 어떤 이제 치과 의사는 14개라고 주장하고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확인했는지는 모르겠지만 16개라고 주장을 하는구나. 그 16개의 최대치의 주장에 맞추어서 문치과 원장의 주장이 만들어진 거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당신들이 16개라고 했지 않아요. 저 사람들 16개라고 주장하는구나. 알았어. 그러면 나는 16개를 충치를 충전한 거야. 이렇게 거꾸로 저 사람들의 주장에 맞추어서 진료 기록 내용을 꿰맞췄을 가능성이 거기에서 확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실제로 자기가 16개를 충전한 치료를 해서가 아니라 저 사람들이 16개라고 주장을 하니까 좋아. 그 거꾸로 자생병원 치료 그 엑스레이를 보고 16개를 꽤 맞춘 겁니다. 그랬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은 단서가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당신들이 16개라고 하지 않았느냐. 제가 그 대질 현장에는 없었지만 대질 조사 받고 온 김 원장님의 전언, 전해주는 말씀을 듣고 추정하기로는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16개에 관한 치근단 엑스레이를 이것도 내고 저것도 내고 이게 16개야 라고 주장을 하다 보니까 그 치근단 엑스레이 안에는 꽤 맞추다 보니까 한마디로 그 자생 엑스레이와는 생판 다른 사람의 치근단 엑스레이까지 들어가지 않았느냐. 왜냐하면 지금 그 치과의사 선생님들이 보니까 문 원장이 제출한 치과 엑스레이 안에는 동일 인물이 아닌 심지어는 세 사람의 것이다 라고 그 말씀하시는 선생님도 계십니다. 근데 최소한 한 사람이 아닌 두 사람의 것이 들어가 있는 이런 하나의 해프닝이 발생해버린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잠정적으로 내리는 결론은 그겁니다. 진료기록부가 진료를 하면서 한 사람을, 박주신을 진료하면서 수년간에 걸쳐서 2005년서부터 2013년, 14년까지 수년간에 걸쳐서 작성된 진료기록부가 아니라 피의자, 현재의 피고인들이 주장하는 주장에 의거해서 16개 충전했다라고 주장하는구나. 그러면 16개 충전한 것으로 만든 진료기록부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극상돌기서부터 보아온 그 의학적 증거들에 더해서 지금부터는, 다음 시간부터는 치의학적 증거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